뭐 카쿠, 카쿠카치 뭐 지팡이 해가지고. 맞다. 존나 이거. 아, 맞다. 맞아. 뭐 카쿠카치 뭐 지팡이 뭐 그게 초반에 쓸만하다고 하는데 그 껴봤자 뭐 나는 뭔지 몰라가지고 안 썼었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안 쓰는 거니까. 이거 조합하면 뭐죠? 링? 라프란드 링? 마나 회복이 되네요. 근데 내가 좀 소환 종류면은 이 마나 회복을 되는 거를 쓰겠는데 그냥 저, 저 캐릭터는 그냥 음, 무기, 무기 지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무기 끼고 있는 게. 일단 뭐 조합할 건 없군요. 창이나 하나 더 만듭시다. 난 창이 그렇게 좋더라. <laughs> 네, 클래스 변경 한번 확인해주고. 아무도 없어요. 얘는 이미 충분히 세서 메이스만 좀 바꿔주면 좋을 것 같은데. 누구 껴줄까요? 미스릴 창. 얘 이거 빼고 창을 하나 더 넣어서 얘도 저격으로 만들까? 아니야, 얘는 아니야. 아, 얘, 얘 줍시다. 쇼어가드. 약간 좀 답정너, 답정, <laughs> 답정너 하는 것 같은데 쇼어가드 템 맞춰준다고 생각했었지. 맞아. 미스릴 창 여기 있다. 쇼어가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음, 너 이거 모르겠지만 이거 껴. 창이 사거리가 늘어난, 그러니까 사거리 늘어난다는 게 엄청 엄청난 그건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회복은 얘 주죠? 얘 주죠? 얘 어딨어? 드래곤.
불 종류가 좀 마나가 딸리니까 이거 주고 하고 저장하고. 다음은 샹비니옹 공예입니다. 뭐야? 점점점. 저 녀석도 정령인가? 녹색 버섯은 돌 위에 뭔가를 두고 뛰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쫓아가시겠습니까? 솔직히 쫓아가기 싫은데 쫓아가야겠죠? 기다려! 재빠른 녀석이군. 미끼라는 속셈인가? 지도. 머쉬룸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편지를 얻었습니다. 스페셜? 머쉬룸? 버섯? 먹는 거? 아, 이것도 또, 또 물약도 조합해놔야 되는데? 물약 뭐 많으니까 뭐 나중에 쓰면 되겠죠. 우클릭? 음, 대지의 열쇠가 있으면 진실의 미궁을 뱅, 미궁 뱅뱅을 눈을 뜨리라. 해후의 미궁은 수경의 미궁이 되어 잠들은 진실의 미궁에는 여신의 숨결이 가득하리라 라고 지렁이가 아씨, 뭐라는 거야. <laughs> 알 수가 있어야지. 팔 세 초원 갑시다. 일 년. 겨우 일 년으로 초원이 되어버렸나. 타버린 들판에 서있던 그날부터. 하지만 마을은 이제 없어. 하하. 어차피 만날 면목도 없긴 하군. 울제커, 유리바토스, 히아, 아르페주, 아스페추. 이런 말할 처지가 아닌 건 알고 있지만 말이야. 단짝을 잘 부탁해. 그러니까 이거네. 지가 어렸을 때 뭐 정령에 의해서 자기 마을이 불탔어. 근데 불이 탔는데 자기가 불의 정령사가 된 거야. 이게 얼마나 자기 불을, 불에 그걸 하기 싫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얘는 약간 좀 악, 악당에 빙의해서 내 불을 이제 뭐 불의 정령을 죽여가지고 뭐 자기 과거를 지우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데, 이제 뭐 가다가 뭐 또 쓸데없는, 쓸데없는 일에 휘말려서 이제 쓸데없이 세상을 구하겠죠. 마지막에 위기에 빠졌는데 정령의 힘으로 이제 그 위기를 헤쳐나가는 그런 스토리인 것 같네요. 굉장히 흐트러진 해변이군. 하지만 저 혜성에 무엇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정령끼리 싸우단 말이야. 곤란한 일이야.
음, 간단하네요. 다 죽이라는 얘기네요. 어, 얘! 모스큐드. 얘도, 얘도 세거든요? 얘도 약간 만화 조루인데 쓸만해요. 얘, 얘 잡고 얘를 잡을까요? 키우지 말고 그냥 얘 레벨 십삼이네. 얘는 레벨 십일이고 얘는 하트가 있어서 잘 안 잡히고. 차라리 얘를 잡자. 모스큐드. 나도 하나 있긴 한데. 와, 일단 엄청 많아요. 어? 드래곤. 얘는 안 잡히는 애. 일단 불 정령도 하나 잡아야 되는데. 됐어, 뭘 잡아. 일단 아이템만 보고 철검 얘 잡읍시다. 철검 비싼데. 스카이호크도 잡, 어? 얘, 얘 이거 잡읍시다. 얘랑 얘랑 얘 잡아야 돼요. 미스릴. 기, 이게 좀 뭐 해보고 잡히면 잡고 아니면 말고. 미스릴이요 뭐. 하다 보면 나오겠죠. 일단 확실한 건 얘는 잡아야 돼요. 이거 코인 나중에 되면 뭐 여러 가지 뜨겠지만 어쨌든 일단은 슈어가드가 레벨 팔이네. 일단 소환하자. 키우던 거 키우는 게 낫지. 뭐 십일 레벨 또 잡아서 또 언제 해봤자 뭐. 윕 드래곤. 그다음에 거북갓. 너는 좀 쉬어. 너 레벨 존나 높아. 그리고 좀 남는데 뭐 키우지? 스카이호크? 음, 얘네 레벨 높나? 십일, 십오. 이 정도면은 스카이호크? 키워주지 뭐. 아이템 있나? 너한테 껴줄 아이템이 없다, 스카이호크야. 뭐 만들어줄까? 나무까지도 뭐 없어서. 아니, 이거 껴. 이거 껴. 그냥 이거. 뭐 어디 쓸 데도 없거든 이거? 그냥 껴 그냥. 됐어.
아, 빨간색이랑 뭐 지네들끼리 싸우네. 음, 음, 개굿. 얘만 잡으면 돼. 모스키루만 잡으면 돼, 나는. 치고받고 싸우던가. 아, 좋았어. 업 좋았어. 일단 얘 죽여. 너, 어, 씨. 너의 임무는 킬을 하면서 마법진을 처, 처묵처묵 하는 거다. 알겠느냐? 어이씨! 야! 어이없어. 개피 만들어 놓으니까 그걸 가서 막타 치네? 너는 내가 곱게 안 죽인다, 진짜. 아, 이것도 막타 뺏기겠다. 죽겠는데, 너? 넌 밑으로 빠져. <laughs> 자, 얘는 아, 곱게 안 죽이고 싶었지만 곱게 죽일 수밖에 없겠군. 아, 이것도 막타 뺏기겠다. 개 빡친다. 뭐 쟤 회피 만렙이야? 다 피해. 잠깐만, 이거 나 업하려다가 내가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일단 너 도망가. <laughs> 나 개피 마물 개굿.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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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일단 얘부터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제발 육십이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는요, 거의 안 맞는다고 보면 돼요. 참. 옆에 와서 힐을 했어야 되나?
くー。
일단 미안하다. 너 철수해라. 너 뭐 해줄 게 없다.
どすこい。
진짜 이거 큰일 났는데?
えきゅうきゅう。
와, 씨, 몬스터 러쉬 보소. 존나 무섭게. 일단 여기서 싸우자. 거북갓 거기 막아. 나도 같이 막아줄게. 이거 쟤 소환해야 되나?
バブブ。
좋았어. 레벨 십? 그치. 공격하고 있어.
えきゅう。
안 돼! 잠깐만, 에어잖아.
とり
죽어라, 씹새끼들. 감히 날 빡치게?
긍지 높은 자들이여, 와라!
いきゅ
막어. 수고했다. 응, 수고했어. 야, 죽여.
ぷりゅ
내시 레벨 이십삼이야. <laughs> 어떡하지? 아, 쟤 마나 없어. 쟤 공격 못해. 잉여야. 거북이. 쟤 마나 없어. 잉여야. 쟤 잡으면서 그냥 업이나 하고 있어. 죽여, 그 다음에 얘. 제일 센 애. 죽여.
えきゅ
다 죽였네.
くーくー
뿌. 얘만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
る
그르르.
いくー
아, 이 딱 만닥에 지금 상 다 차려져 있는데. 어쭈. 잠깐만, 나 아플 것 같아.
くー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내 경험치 재물이 되어라. 거북갓의 경험치 재물이 되어라. 죽방 대결 가자. 쟨 안 아픈가벼?
うきゅ
나만 아픈가벼? 잠깐만, 얘 죽겠다. 괜찮아. 어, 멍청한 놈. 너의 힐 덕분에 살았다.
うきゅ
오케이. 왔어, 얘.
あるる
그르르.
일단 죽여. 일단 죽여. 도망간다, 도망간다. 또, 또 이렇게 도망간다. 일단 얘 죽여. 쟤만 남았어. 나 누구 잡는다 그러지 않았나? 그냥 죽여버렸네. 어딜 지금 힐을 하시나? 죽으셔야지. 응?
닫혀진 마음의 빛이여, 지금 열려라!
열려라! 열려! 열려! 씨발놈아. 응, 또 힐해? 응, 마음껏 해. 넌 내 거야, 이미. 어, 죽어, 안 돼. 어, 잠깐만, 이거 안 죽, 아, 이거 맞아. 어. 기억났다. 이거 체크하면은 피가 무조건 일이 남아요. 맞아. 이제야 기억이 났구나. 그렇구나. 이제야 기억이 났구나. 한마디로 이것만 체크하면 마음껏 뚜까 팰 수 있다는 거죠. 뒤질라고. 어, 잠깐 죽겠는데? <laughs> 잠깐 죽겠는데? 이게 전 인생이 담겨있는 게 사람, 사람을 극도로 몰아붙이면은 쥐가 고양이를 물듯 이 몬스터, 나 정령 새끼들이 날 물어버리네. 음. 고로 세이브 로드밖에 없다, 답은. 어! 어. 큰일 날 뻔. 아이씨. 손가락에 장애 오나? 우리 힘 빼지 말자. 넌 내 거야. 너는 이 세이브 로드의 지옥을 이길 수가 없어.
왜 안 되지? 안녕? 앞에 맞고 갈 곳이 없게끔 느껴진 다음에 앞을 막고, 이거 안 되면은 재웁시다. 그거밖에 없네. 마법. 음, 뭐, 독, 수면. 이게,
꿈의 세계로부터 오라. 슬립 클라우드.
어, 잔다. 됐어. 잤어. 어, 어, 도망가, 너? 야, 사마귀 쫓아. 아니, 도망을 가?
닫혀진 마음의 빛이여, 지금 열려라.
안 열리니까 문제인 거야, 지금. 응? 니 막 정령 나 죽일 거야, 나 뭐 죽일 거야, 막 이런 말 막 하면서 대지의 뭐 수호 정령을 뚝갑 첩 해놓고 지금 하는 말이 마음에 닫힌 정령의 문을 뭐 열라고?
닫혀진 마음의 빛이여, 지금 열려라. 어둠의 빛을 걸고 모여라.
열릴 리가 있나? 야, 한 번 더 패, 씨발. 어? 슬립.
꿈의 세계로부터 오라.
아이고, 죄송합니다.
슬립 클라우드.
때려. 존나 때려. 와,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 안 되는 이유가 뭘까?
꿈의 세계로부터 오라. 슬립 클라우드.
야, 이것만 하다가 지금 얘 한 레벨 오십 찍겠다.
야무야무.
너 내 거 못하니? 한 지금 한 오십 번은 도전한 것 같은데. 확률 좋을 때 그냥 세이브 로드를 합시다. 그거밖에 없네. 내 거 하자. 오, 죽일 뻔했다. 아까 이십 퍼센트였거든요? 됐다. <laughs> 답은 세이브 로드다. 어, 얘 안 죽었네? 여기서는. 너만 죽으면 돼. 너는 안 꼬실 거야. 어? 너는 안 꼬실 거야. 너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내가 안 꼬실 거야.
です。
길고 길었다. 자, 오늘 스피리추얼 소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